안녕하세요. 매일백세한의원 송원장입니다. 직전 영상에서는 우리 한의원 다이어트 한약에 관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우리 한의원 오셔서 여쭤보시는 부분들, 다이어트 한약 성분은 어떤 건지, 부작용은 없는지 등등 여러 가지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다이어트 한약의 효과는 마황이라는 약재에 에페드린 성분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입맛을 떨어뜨려주고, 두 번째로 기초대사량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한의원 다이어트 한약은 마황, 맥문동, 류근피 등등 여러 가지 약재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대부분 마황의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약재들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다이어트약 부작용은 내가 버틸 수 있는 것보다 높은 용량으로 약을 복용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우리 한의원 다이어트 한약은 나에게 딱 맞는 단계를 찾아서 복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우리 한의원 다이어트 한약은 대한한의사협회 복용 기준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꾸준하게 한다고 절대 살이 계속 쭉쭉 빠지지는 않고요. 효율적인 다이어트 방법은 단기간에 살을 바짝 빼고 요요기간을 길게 가져가는 방법인데요. 보통 두 달까지는 살이 잘 빠지고 세 달째부터는 잘 안 빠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두 달 동안 바짝 몸무게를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감량하고요. 육 개월에서 길면 일 년까지는 요요관리를 꾸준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다이어트 기간과 요요관리 기간에 같은 알약을 복용하게 되는데요. 다이어트 기간에는 하루 세 번씩 먹으면서 두 달 동안 감량을 쭉 하고요. 요요관리 기간에는 저녁에 한 번씩 먹으면서 몸무게를 꾸준하게 유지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 보통 첫 달에 몸무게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빠지고 둘째 달에 오에서 삼 퍼센트 정도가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보통 둘째 달에 삼 킬로그램 정도밖에 살을 못 뺐다면 셋째 달에는 다이어트를 해도 크게 많이 빠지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바로 요요 관리를 하자고 말씀드리는 경우가 많고요. 열심히 해서 둘째 달에도 살을 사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뺐다면 셋째 달에 요요 관리에 바로 들어가지 말고 한 달 정도는 더 다이어트를 해보자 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요요 관리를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하고 나면 다이어트 기간 동안 떨어졌던 기초대사량도 다시 올라오면서 정상으로 돌아오고요. 다이어트 한약에 대한 내성도 다시 떨어지기 때문에 요요 관리가 끝나고 다시 다이어트 약을 세 번씩 먹기 시작하면 다시 또 살이 잘 빠지기 시작합니다. 단기적으로 몸에 무리가 가는 방법으로 살을 쭉 빼면 요요가 올 확률이 점점 더 높아지기 때문에 말씀드린 방식처럼 한 번에 살을 쭉 빼지 않고 계단식으로 살을 빼는 걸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네, 보통 다이어트 한약을 많이 안 드셔본 분들께는 육 단계 백오십 알까지만 약을 권해드리는 편인데요. 다이어트 한약이나 식욕억제제를 많이 드셔보신 분들, 내성이 강한 분들은 팔 단계 이백 알까지 단계를 올려서 드시도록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럴 때 제일 좋은 건 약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쉬면서 내성을 다시 떨어뜨린 후에 시작하는 걸 권해드리는데요. 약을 끊으면 불안해서 요요가 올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녁에 한 번씩 먹는 요요 관리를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하고 이후에 다시 세 번씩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자고 권해드리기도 합니다. 간혹 가다가 몸이 진짜 예민하신 분들이 첫 단계 이십오 알을 먹자마자 혹은 이 단계 오십 알을 먹자마자 머리가 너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하루 쉬었다가 다섯 알 하루 세 번 복용하는 걸로 시작해서 하루에 다섯 알씩 천천히 늘리면 큰 문제 없이 적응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날에는 다섯 알 하루 세 번, 둘째 날에는 열 알 하루 세 번, 셋째 날에는 열다섯 알 하루 세 번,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한번 늘려보세요. 환자분들을 보면 땀을 뺀 분들과 안 뺀 분들 몸무게 감량하는 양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평소에 땀을 빼면 체수분이 빠져서 물 마시면 돌아오지만 다이어트 한약 먹으면 자동으로 운동하는 몸 상태가 되기 때문에 땀을 빼기만 하면 체지방 위주로 몸매가 이쁘게 감량할 수 있습니다. 땀 빼는 방법은 유산소 운동도 좋고요. 찜질방, 반신욕, 족욕 다 괜찮으니까 무슨 수를 써서라도 땀을 많이 빼기만 하면 훨씬 더 많이 감량할 수 있습니다. 네, 홍삼 빼고는 다 괜찮습니다. 유산균, 비타민, 시서스, 엽산, 오메가쓰리, 루테인 드시는 거 많은데요. 다 괜찮습니다. 정체기가 왔을 때는 한번 빠르게 뚫어주는 게 다이어트 하는데 훨씬 도움이 되는데요. 하루 정도 단식을 하면서 땀을 흠뻑 빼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삼 일 정도 단백질 위주 식사로 하시면서 땀을 최대한 많이 빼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이때 물은 충분히 드셔주시고 소금도 꼭 같이 섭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컨디션에 따라 알약 용량을 편하게 늘리셔도 줄이셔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평소 사 단계 먹었는데 오늘 몸이 너무 힘들다, 아니면 생리기간이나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 바쁘다 할 때는 단계를 삼 단계나 이 단계로 줄여서 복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병원약을 먹을 때는 잠시 다이어트 한약을 쉬어주시는 게 좋은데요. 특히 소염진통제, 타이레놀 이런 약들은 간 수치를 올리는 경우가 있으니 같이 복용하지는 마세요.
약에 대한 내성이 가끔 빨리 생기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아침, 점심, 저녁 사 단계로 먹고 있었는데 조금 배가 고픈 것 같다. 그러면 첫 번째로 점심약만 오 단계로 올려보고, 그래도 배고프면 저녁약도 오 단계로 올려보고, 그래도 배고프면 아침약까지 오 단계로 올려보는 식으로 약의 용량을 조금씩 올려보시면 됩니다. 다이어트 약을 먹는데 살도 잘 빠지고 몸도 안 힘든데 잠만 잘 안 온다. 이럴 때는 저녁에 먹는 약을 꼭 잠자기 여섯 시간 전에 드셔주시고요. 저녁약을 한두 단계 낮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커피를 마신다면 꼭 디카페인으로 마셔주세요. 몸에 전해질이 부족하거나 영양소 불균형, 빈혈이 있거나 몸이 안 좋을 때 어지러울 수가 있는데요. 철분이 들어가 있는 종합 비타민을 같이 드시고 저염식은 절대 하지 마세요. 보통 천 명 정도 처방하면 간혹 한두 명 정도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자궁근종이나 자궁내막증, 아니면 자궁에 실제로 문제가 있는 경우, 아니면 다낭성 난소증후군 같이 난소에 문제가 있는 경우, 혹은 다이어트를 너무 힘들게 했을 때 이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먼저 약 단계를 조금 줄여보시고요. 그래도 힘들면 한의원으로 전화해 주세요. 평소 피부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간혹 두드러기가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새우, 땅콩, 오렌지, 토마토, 등푸른 생선, 술, 돼지고기 이런 음식들은 최대한 피해 주시고요. 그래도 심할 경우에는 한의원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우리 한의원 다이어트 한약 큐 앤 에이를 진행해 봤는데요. 하나하나 구석구석 궁금해 하시는 내용들 꼼꼼하게 한번 이야기 드려봤습니다. 항상 몸매 이쁘게, 부작용 적게, 요요관리까지 꾸준하게 다이어트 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